오늘 어, 말씀은 어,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어, 오늘은 시급한 도전입니다. 어, 오늘 사무엘이 다윗에게, 어, 평신도인 다윗에게 어, 기름을 부었더니 어, 다윗의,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음, 우리는 예수, 예수님을 어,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어, 영접, 영접을 했다고 한다면 어, 이미 어, 우리를 운명사주 팔자의 모든 문제에서 어, 완전히 끝나게 된 것입니다. 어, 사단도 이전까지는 어, 내 소유였고 내 거였는데 영접하는 순간부터 어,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어, 근데 한번 얘기를 하기를 어, 예수님을 영접을 했는데 왜 제가 이렇게 흔들립니까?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왜 이렇게 나는 흔들립니까? 라고 어, 물어보더라고요. 어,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지 않았, 않은 것과, 두 번째로는 정말 진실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영접을 했다고 한다면, 어, 두 번째는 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또 홍해에서 세례를 받고 광야를 가던 중에, 가나안을 향하여 가던 중에 어, 히브리서 이 장에 보니까 그들이 뭐라 하냐면 늘, 늘이 돼, 늘, 늘 흘러 떠내려가고 등한히 여기고, 또 오 장인가에 보면은 늘 유혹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죠. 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왜 저는 계속 이렇게 흔들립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흘러 떠내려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는데 흘러 떠내려가는 겁니다. 등한히 여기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유혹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우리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봐도 그 사단은 도둑이요 강도요 살인케 하는 자요. 목자, 선한 목자랑 얘기를 하면서 예수가 선한 목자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반대편에 있는 사단을 얘기를 하기를 도둑이요 강도요 살인케 하는 자요 멸망케 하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사단은 어, 우리를 멸망시킬 수는 없지만 사단은 우리를 털끝 하나 건드릴 수 없는 존재이긴, 존재인 것을 알긴 하지만 계속해서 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성도를 보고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깨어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깨어있을 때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도둑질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뭘 어떻게 하는 게 속지 않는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내려가지 않고 등한히 여기지 않고 한다면 유혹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늘 우리는 유혹이 되더라는 거죠. 등한히 여기더라는 거죠. 흘러 떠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 욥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온전한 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자라는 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무슨 문제가 있을 때 그리스도만 생각하는 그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라는데 욥이 온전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온전했는데 사단이요, 그 집에 들어오니까 난리가 난 겁니다. 근데 뭐냐, 건드릴 수, 생명을 뺏어갈 수는 없어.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단은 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혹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유혹되는 사람들이 아닌, 흘러 떠내려가는 사람들이 아닌, 등한히 여긴 사람들이 아닌, 정말 오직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이 뭡니까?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강단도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들을 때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언제 하나가 되느냐? 예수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될 때, 그때 비로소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오늘 이 주일날 하나, 오늘 말씀을 붙잡고 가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오늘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여러분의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그죠? 사람도요, 여러분을 속일 때 속인다. 그리고 간사한 유혹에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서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막 세상에 있는 온갖 교훈의 풍조, 온갖 간사한 유혹, 사람의 속임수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복음 말고 다른 게 많다 이런 것입니다. 복음 말고 유혹될 게 많다 이것입니다. 복음 말고 해결책이 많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우리가 가는 곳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십니다. 예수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가 참 왕이십니다. 예수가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되십니다. 여러분, 그것밖에 얘기할 게 없어요. 기도라는 게 그거잖아요. 계속 생각나게 하는 거. 여러분의 현장에 정말 그리스도 예수만이, 그죠? 그리스도 예수만이 오늘 계속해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여러분, 그렇게 하는 중에 치유도 일어난다니까요.
제가 뭔가 말을 잘해서, 내가 제가 뭔가를 그럴싸하게 얘기해서, 그거요, 온갖 교훈의 풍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의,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는, 우리를 회복하실 수 있는 비밀이 그거에 있는 것입니다. 이 비밀이 크다. 그죠? 오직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현장에 정말 드러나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기도합니다. 저는 뭐 다른 게 기도할 게 있습니까? 사실은 이런 문제 해결하십시오. 저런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가 되십시오. 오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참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가시는 곳마다 하늘 군대를 동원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에게 장래와 얼마나 미련한지 장래와 그 미래일들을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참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오늘 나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옵소서. 나 그런 사람입니다. 나 그것밖에 안 됩니다. 난 그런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 이런 것도 저런 것도 하나님은 다 하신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여러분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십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죠? 아무것도 정말 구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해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의 가는 현장에 그리스도가 선포되는 현장에 그의 나라가 임하는, 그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현장 현장마다 여러분의 그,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강한 자가 있다니까요. 그 강한 자. 여러분 가정에 강한 자가 있습니다. 그죠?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했더니 그 강한 자가 어떻게 해요? 결박되고. 마태복음 십이 장에 있잖아요. 여러분, 강한 자를 결박하는 겁니다. 그래야 그 세간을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않겠냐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가정에 정말 강한 자가 결박되고 그리스도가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이 하나님, 내가 정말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오직 그리스도만이 정말 생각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집중력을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갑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과 무력이 회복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그 기도가 회복되는, 그 힘이 회복되는, 그 미션이 회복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셔서 그 이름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그 신령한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그 사실들을 누리지 못하다 보니 다른 종교에서 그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그것을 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장래와 미래 일들을 알 수 있는 은혜들을, 하나님 오늘도 가는 곳마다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왕이신 것을 오늘도 가는 현장 현장마다 드러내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놓치지 아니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유혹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사실들을 마음껏 누리는, 정말 천국을 경험하는, 천국의 비밀을 누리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흑암과 저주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는 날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